다 같이 묵도 드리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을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녀 삼아주시고 지금까지 주의 직분을 감당하며 각자의 소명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하는 이 새벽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겨며 인도하심을 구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양 한 곡 드립니다. 찬양곡 드리고 말씀 보십니다. 해금 나팔 소리로 주의 호령 났으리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 달려갈 길 다 가고 싸움 모두 마친 뒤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 면류관 받으리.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신명기, 신명기서 십칠 장입니다. 신명기서 십칠 장, 우리 화면 모니터를 보면서 눈으로 쫓아가겠습니다. 마음속으로 합독하십니다.
십칠 장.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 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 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기도드립니다. 신명기 십칠 장 말씀으로 지도자의 행실 규정이라는 제목 아래 피차 전하고 들으며 상고할 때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며 거룩한 결심을 하는 믿음의 시간 되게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십칠 장을 볼 때 우리 지도자의 우리 자세, 쉬운 말씀으로 행실 규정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제물이 하나님께 귀중한 가증한 것이 될까요? 한번 일 절 한번 보실까요? 어떤 제물이 가증한 제물이 되는지. 일 절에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흠 있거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 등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제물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오 절 한번 보실까요? 우상숭배의 혐의가 있는 자를 어떻게 처벌하였는지. 우상숭배자를 처벌하였어요. 이 당시에는. 오 절 한번 볼까요? 너는 그 악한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
우상 숭배자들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왕에게 내린 금기 조항이 무엇입니까? 왕에게 내린 금기 조항이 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하시기를 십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지니라, 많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일반 사람, 귀족, 잘 사는 사람도 물론이겠죠. 왕들도 자기 많은 재물 쌓아두지 말라는 얘기였어요. 자, 지도자의 행실은 모든 자에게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 교계 지도자들은 또한 모범적이며 신앙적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도 재판관, 교사, 교수, 또 기술직에도 아주 유능한 분들, 또는 정치, 경제, 기타 문화, 예술 등의 지도자는 또 기술 서비스에 있는 어떤 분야에 종사하든지 지도자 또는 관리자의 행실은 매, 매우 중요합니다. 지도자, 지도자 또는 관리자의 행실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한, 단 한 번의 실수가 미치는 영향은 매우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가 많이 있죠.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여야를 막론하고 대통령을 대해서 많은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가 많이 나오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왕된 자에게 검소하고 절제 있는 상황을 원하셨습니다. 오늘 신명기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왕은 국가의 최고 지도자입니다. 즉 지도자의 대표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에게 명하시기를 너무나 큰 욕심을 내지 말고, 욕심은 죄를 가지고 그만, 그것은 종래 궁극적으로 종, 종말적으로는 사망을 가져온다고 야고보서 이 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지도자나 평민이나 욕심은 금물입니다. 인간에게 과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것은 다 좋지 않은 단어이죠. 오늘날 뭐가 있을까요? 차를 몰고 가면 과속, 욕심을 내는 거 과욕, 과식, 세상 사람들 중에 술을 먹으면 과음, 이렇게 과라는 단어가 붙은 단어는 다 큰 문제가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특히 종교 지도자, 지도자는 더욱 청렴 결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성도들도 정당한 방법 이외의 수단으로 재물을 축적하려고 한다는 그것은 스스로 금해야 될 내용이죠. 설사, 설사 정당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하였다 할지라도 그 부를 자신의 향락과 사치를 위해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마땅히 재물로 있다면 마땅히 교회에 봉사하며 이웃을 구제하는 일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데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이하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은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
일만악의 뿌리라고 나오고 있죠. 근원이 된다고 나오면서 십일 절 이하 십구 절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어드리는데 어떻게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인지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이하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오늘 이 말씀에 오늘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내가 내게 주신 재물이라 할지라도 내 나를 위해서 향락으로 쓰이고 나만을 위하여 소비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멘.
이 당시 왕에게 주어졌던 것도 마찬가지죠. 왕도 너무 과욕을 부리고 과소비 또 있네요. 우리가 하나 과소비가 있죠. 과소비, 과욕, 과시, 과속, 과음, 과장된다. 과장. 너무 과장돼서도 안 되죠. 비유할 수는 있지만 과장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러한 삶을 우리 안에서 늘 내재되어 있, 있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희들을 위하여 비천하게 되시기까지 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섬기는 지도자상을 우리가 지니게 하셔서 종의 도를 실천하게 하옵소서.
아멘.
세상의 부귀영화를 탐내지 않게 하시고 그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우리 기도 제목 나누며 우리 찬양곡 드리고 통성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새벽에 같이 통성으로 기도드릴 제목은 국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지혜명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야당의 소리와 국민의 소리를 듣는 독선에 빠지지 않는 대통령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삼백 명 가까운 국회의원들, 각부 장관, 각료들을 위해서 국회의장, 국무총리, 대법원장, 삼부유인을 위해서 군인경찰관, 소방대원, 우리 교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북녘땅 동포를 위해서 삼만여 명의 선교사님과 필리핀 땅의 이영수 목사님과 그 일행분들과 그 영혼을 위해서 교파, 교단, 교계를 위해서 하늘샘교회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작은 교회, 또 우리 유초등부부터 장년기까지 올 연말에 가기 전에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거처를 위해서 기도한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한 자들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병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최영수 권사님과 이영수 목사의 어머니 회복을 위해서 오각현 장로님 청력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저희 성도님들 다 아닐지라도 자, 이성희 장로님, 김명호 장로님, 현옥 장로님, 또 이분상 권사님 아픈 두 다리와 머리가 맑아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로 사업적으로 세상 직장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울며 부르짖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믿지 않는 이들 또 전도의 삶 올 한해 이제 넉 달, 오늘이 구월 일일 딱 넉 달 남았습니다. 백이십이 일. 올해 못한 일이 있다면 이제 날씨가 더 서늘해지고 추워지기 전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일을 준비하는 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 하늘샘교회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유튜브 실시간 또는 녹화로 올려드립니다. 주일 오전 예배는 유튜브 방송으로 올려드립니다. 또 기타 여러 가지가 있을까요? 우리 생각나신 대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이 제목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드립니다.
기쁘게 순례의 길에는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하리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함께합니다.
저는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참된 평화
얻으리. 주의 영이 함께 성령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 성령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주의 영이 함께 함이라.
짐 없으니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함이라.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완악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이 새벽 또 구월의 첫날 저희를 발걸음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능으로 신으로 힘입고 나왔사오니 오늘 말씀을 다시 받고 은혜하며 내 자신이 먼저 과욕하지 과소비 아니하며 과음하지 과, 과장하지 아니하며 과속하지 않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왕과 백성들에게 임한 것처럼 우리의 가진 것은 우리 재물이 정당하게 축적한 것이라 할지라도 나 자신만의 향락과 편의 안락을 위해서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마음대로
이웃의 어려운 자들을 위해 나눠줄 수 있는 물질 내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들보를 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이낙연 붙잡으시고 대통령 유성열 붙잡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 재임 대통령 야당의 소리가 백성의 소리든 국민 소리든 아버지 독선에 빠지 않는 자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하늘샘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주식에서 이곳에서 줄로 믿습니다.
군인경찰과 소방대를 붙잡 교사들 붙잡으시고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을 붙잡으시고 군인 국, 국회의장 국무총리 대법원장 붙잡으시고 아버지 북녘땅 동파를 붙잡으시고 아버지 주님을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내 뜻이 없다면 아버지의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회개하며 돌아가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 연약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가형 핵미사일 발사 중 생산 중지하게 도와주옵소서. 삼만 선교사님과 아버지 선교비를 아버지 박기정 이영조 목사에게 붙잡으시고 그 영혼을 붙잡으시고 협박의 결과가 아버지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분쟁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늘샘교회 가족교는 부천의 아름다운 교회 자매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여호와여 아버지 어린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치원부터 청년까지 장년까지 성숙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겠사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서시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 이분상 권사님 아픔이 가려 머리가 회복될지어다. 오대는 성령 회복될지어다. 재영정은 뇌동맥과 신장 회복될지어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영정 목사님 어머니 치병 회복될지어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이명상 이성희 자매 회복될지어다. 김영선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권영재 재문중 김영재교회 세계강산중에는 또 여러 가지 고철 준비한 자 있습니다.
주여, 이 자리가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고 마지막 때 말세 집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자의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사할 곳을 준비한 자 있습니다. 아버지 아빠부터 인도해 주옵소서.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한 자도 있사오니 아버지 함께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아버지.
합격을 허락하여.